안녕하세요. 저는 판교에서 14년 동안 게임 회사에서 게임 개발자로 일했던 30대 후반의 가장입니다.
맞았어?
그리고 최근 저는 회사를 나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컴퓨터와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 개발자가 되었고 그 마음 하나로 14년을 버텼습니다.
나 이거 왜 찍는 건지 알아? 영상에 넣으려고. 브이로그식으로 이거 해가지고 나레이션만
저는 대기업도 다녀봤고 매년 해외 워크샵을 가는 중견기업도 다녀봤고 분기마다 스톡옵션이 나오는 스타트업도 다녀봤습니다.
오!
겉으로 보기엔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사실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게임 회사인데 게임에 전혀 관심 없는 동료들, 개발 중인 게임이 너무 재미없는데 게임의 비주얼 이야기만 계속되는 회의,
오! <laughs> 우리 가져갈까?
최적화가 개판인데 우선순위가 밀려서 계속해서 미뤄지는 문제들.
그래.
이상한 건 이런 상황에서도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더 버티기 힘들었던 건 무책임해도 잘리지 않는 사람들과 문제를 지적하면 조직에서 불편한 존재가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AI. 귀찮은 개선 작업을 AI가 몇 초 만에 해내는 걸 보면서 와, 편하다 라는 생각보다는 아, 회사가 어려워지면 나부터 잘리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때부터 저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직을 한다고 이런 상황들이 나아질까? 내가 40대, 50대가 되어서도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AI로 인해 개발 기술이 없어도 PPT 만들듯이 누구나 쉽게 게임 개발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이직을 한다 해도 결국 누구든지 개인 사업자가 될 수밖에 없다였습니다. 사실 저는 개발자로 일하는 동안 분당에서 코딩 강사로 일해본 적도 있고, 숨고에서 컴퓨터 조립 대행 경험도 있고, 부업으로 당근마켓에서 과일 장사를 해본 적도 있고, 해외 주식과 가상화폐 투자로 실패와 성공 모두 겪어봤습니다. 그런 경험들의 공통점은 제가 회사 밖에서 저의 판단으로 결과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막연하게 꿈꿔왔던 컴퓨터 가게 사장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환율이 무섭게 치솟고 램 가격이 폭등하는 이 시기는 분명 창업하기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더 늙어서 언젠가는 해야 되는 게 자영업이라면 조금 더 젊고 체력이 있을 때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컴퓨터와 게임에 진심이었던 제가 스스로 공부했던 심리학 이론을 바탕으로 어떻게 동네 장사를 시작하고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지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가게를 오픈하기 전까지 무엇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존경하는 전 닌텐도 회장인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이와타 사토루님의 유명한 연설 내용을 끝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On my business card, I am a corporate president. In my mind, I am a game developer. But in my heart, I am a gamer.